잘 나오네. <laughs> 나오기도 잘 나오네.
전화 소리를.
그래갖고 또 점심도로 간다고 난리 치지 말고 제발 좀.
오늘은, 오늘은, <laughs> 태순아, 태순아. 아, 오늘은 태순이한테 얻어먹는 거.
아유, 진짜.
어, 어.
비슷해, 성격이.
누구랑?
아니, 그게 틀릴 수가 있냐고.
지, 아니, 왜 그래? <laughs> 나도 모르겠어.
어, 틀릴 수가 있냐고.
둘, 얘기해야 돼. 어, 태순아. <laughs> 태순아, 오늘은, 오늘은 네가 사는 거니까 아주 맛있게 즐겁게 먹을게.
알았어.
응?
얼굴이 더 좋잖아?
그래.
<laughs>
됐지? 간장.
그랬더니 뭐라 그런 줄 알아?
음, 음, 얼마나 기분 좋아.
그냥,
어, <laughs> 흔들어, 이제. 흔드는 것도 너무 얌전히 흔들어. <laughs> 이래도 언니 나같이 이렇게 막 흔들어, 이제.
내 오늘 차린 대로 해야지.
그래, 응, 기분 좋은 거야.
응.
응, 이모가 이런 거 좋아해.
어, 그래?
어,
제일 좋아하는 게 아이스크림이고,
이따가 쉐이크 먹으러 가. 그리고 이거 좋아해, 언니. 그치?
아, 맛있어.
맛있어.
싱싱하네.
야, 맛있다. 너무 효자야.
얼른 와.
너무 효자야. 심하게.